최근 플레이스테이션 5 독점작에서 PC 버전으로 다시 한번 멋지게 등장한 총 쏘는 다크소울이라 불리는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리터널입니다. 여러 최신 출시작들의 아쉬운 행보가 이어지는 게임 생태계 속에서 재미로 탄탄히 검증된 게임, 여기다가 PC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유저 입장에서의 편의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전보다 훨씬 쾌적하고 수월하게 할만한 게임이라는 인상을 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리터널, 이 게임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자그마한 도움이 되고자 하는 리뷰를 가감없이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리터널 PC 버전 살까 말까? 살만한 이유 첫 번째, 속도감이 좋습니다. 게임 전반적인 진행이 시원시원하게 빠릅니다. 하나의 챕터가 살짝 길다는 점과 보스 공략에서 살짝 애를 먹이는 점이 있긴 하지만 캐릭터의 이동속도, 방 이동, 몬스터와의 전투 진행 속도 등등 다양한 방면에서 우수한 속도감을 자랑합니다. 지금까지 플레이했던 수많은 로그라이크 게임 중 캐릭터의 이동이 답답하지 않은 적이 거의 처음일 정도인데요. 게다가 한번 보스를 공략하기만 한다면 다음 회차엔 굳이 또 싸울 필요가 없는 이른바 보스 스킵도 가능하기 때문에 로그라이크 게임의 고질병까지 고쳐진 느낌입니다. 속도감 빠른 게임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로그라이크 형식, 그러니까 죽으면 모든 게 다 리셋되고 재구성되는 게임에서는 속도감 빠른 게 상당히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살만한 이유 두 번째, 재밌습니다. 게임은 재밌어야 합니다. 그래야 게임이니까요. 이 게임은 훌륭한 타격감과 짜릿한 컨트롤 손맛, 그리고 탄성을 내지르게 되는 난이도 조절로 재미를 이끌어냈습니다. 모든 무기의 타격감이 좋지 못할 수는 있어도 보조 공격이라고 써있지만 실상은 필살기급 공격은 전부 하나같이 짜릿하고 타격감이 훌륭합니다. 특히 집중포화라고 하는 공격은 사운드까지 완벽하더라고요. 여기에 컨트롤하는 재미가 상당히 중독적입니다. 점프와 달리기, 대시 이 세 가지로 공격과 회피를 조합하며 적이던 보스를 공략하는 맛이 매우 짜릿합니다. 대부분의 게임에서는 대시가 만능이지만 이 게임에서는 대시만으로 절대 보스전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모든 컨트롤에 숙달이 되어 있어야 할 정도로 컨트롤적인 부분을 강조했고 그 맛을 잘 살려줬다고 생각합니다. 난이도 조절은 개인적으로는 살짝 눈물이 날 정도였지만 이것보다 쉬웠다면 솔직히 게임이 너무 쉬웠다고 생각해서 계속 도전할 만한 열정을 자극해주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TMI지만 전 다크소울을 하다가 키보드를 반갈죽 해버렸던 사람으로서 리터널을 정확히 반갈죽 해버리기 직전까지의 분노감만 느끼게 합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난이도 조절은 잘했다고 봐도 좋겠죠. 이 세 가지 덕분에 게임의 재미가 정말 무한 동력급으로 증대하는 게 아닐까 감히 생각해봅니다. 살만한 이유 세 번째, 특성 및 아이템을 조합하는 맛이 훌륭합니다. 죽으면은 던전의 형태던 드랍 아이템이던 뭐든 간에 전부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한 조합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약간 정답 같은 세팅의 윤곽이 있긴 하지만 그것들을 매번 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다양한 감염, 특성, 아이템을 조합하고 운영하는 능력을 반강제적으로 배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생각보다 재밌고 신선합니다. 어디서 무조건 뭘 얻고 넘어간다 라는 반복이 아닌 어쩔 수 없지만 이번엔 이렇게 저렇게 조합해서 해봐야겠다. 그런데 그게 생각보다 좋을 때 느끼는 쾌감은 상당히 신선하게 사람의 승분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매판 색다른 조합에서 얻어지는 쾌감을 얻고 싶다면 해당 게임 상당히 추천드릴 만합니다. 살만한 이유 네 번째, 탐험하는 맛이 좋습니다. 외계행성이라는 배경과 스토리가 있다는 점이 합쳐지면서 맵 구석구석 천천히 살펴보고 탐험하는 맛이 좋습니다. 외계행성이기 때문에 각종 상상력이 기반된 신기한 구조물, 형체, 환경을 살펴보는 데서 오는 신비로운 운과 스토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탐험하면서 얻는 비밀 문자, 음성 기록을 찾는 탐험의 욕구까지 자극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보는 맛을 책임져주는 그래픽까지 꾸덕꾸덕 듬직하니 말 다 했죠. 약 스포일러 주의지만 게임의 목적이 어찌 보면은 탐험일 수도 있는 만큼 은근하게 숨겨진 재미가 탐험 그 자체이므로 탐험에서 오는 재미를 원하신다면은 그래도 꽤나 추천드릴 만한 요소지 않나 생각합니다. 살만한 이유 다섯 번째, 스토리 추측하는 숨은 재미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총 쏘고 컨트롤 잘하면 끝인 게임인 줄 알았지만 갈수록 각종 기록과 형상을 찾고 환영에서 오는 장면들을 엮고 주인공이 하는 말을 되새김질하며 스토리를 추측하는 맛이 상당히 좋은 작품으로 느껴졌습니다. 물론 각종 커뮤니티 반응을 살펴보면 스토리가 살짝 애매하다는 의견이 많긴 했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양한 음성 기록과 파일들, 내뱉은 대사들을 곱씹다 보니 나중에는 기록 찾으러 다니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이게 정확하게 이거다 라는 느낌이 없지만 혼자 이럴 것 같은데 이거지 않나 라며 머릿속에서 소설을 쓰는 느낌이 나버리면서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이 부분 정말 간만에 느끼는 문과적 뇌운동 느낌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현재 PC 버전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버전에서 살짝 논란이 있었던 부분, 플레이 과정을 일시정지해두고 게임을 끌 수 없던 상황, 즉 현재 상황에서 잠시 저장한 뒤 게임 종료가 불가능한 기능이 유저 친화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자야지 하실 때 게임기기 켜두고 주무시지 않아도 되니 어찌 보면은 참 편리해진 편의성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게임에 좋은 면만 있는 건 아니겠죠? 어떤 부분이 게임 구매를 고민스럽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시죠. 구매하기 고민스러운 이유 첫 번째, 난이도입니다. 아까는 재밌는 요소라면서 왜 이제 와서는 욕하냐 하신다면은 지금 수십 시간째 2회차 보스전에서 막혔기 때문이죠. 아니 진짜 제가 생각해도 너무 완벽하게 세팅된 캐릭터를 가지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묘한 피격 판정 때문에 3페이지에서 계속 죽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제가 못하는 건 맞는데, 아니 그래도 어디 가서 이렇게까지 하드코어 게임 못한다 소리 안 들어봤는데도 거의 탄막 게임 패링으로 피하고 피하고 피하면 끝나는 게 아닌, 피했는데 내려오면서 피했는데도 또 뭐가 날라오는 그 뭐죠? 동방홍바양 게임? 뭐 살짝 비스무리한 스멜이 났습니다. 물론 동방홍바양 게임 하시는 분들께는 이 정도면 눈 감고 새끼 발톱으로 클리어 하시겠지만, 와 진짜 저 같은 보통의 유저한테는 전혀 쉬운 게임이 아니더라고요. 뭐랄까요, 하루 2시간 넘어가면은 지칩니다. 아, 힘들어요. 그래서 게임을 가볍게 하러 오셨다면은 진짜 가볍게만 하셔야 즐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지하게 오늘 꼭 깨고 잔다 하면은 내일이 상당히 지치실 거라 생각합니다. 구매하기 고민스러운 이유 두 번째, 장르 때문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긴 한데 바로 로그라이크 장르라는 것 때문입니다. 물론 이 장르라는 것 자체가 불호, 단점 그 자체다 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로그라이크 장르 중에 이렇게 퀄리티 좋게 뽑힌 게임 솔직히 진짜 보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로그라이크 게임 중에는 진짜 최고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죽으면 다 없어지고 처음부터라는 점, 바쁜 현대인 분들 요즘 트렌드에서는 살짝 아쉬울지도 모르겠다 라는 오지랖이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요즘 흥행하는 게임들을 보자면은 오늘보다 더 강해진 내일의 나, 더 쾌적하고 부유해진 상황이라는, 한마디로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결실에서 보이는 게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의 결실이 죽으면 끝이다라는 점, 로그라이크 장르가 주는 깔끔한 재미, 속 시원한 재미도 있긴 하지만 뭐랄까요, 무기도 안 남으니까 진짜 <laughs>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찌 보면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그럴 수도 있겠다 라는 오지랖의 이유였습니다. 구매하기 고민스러운 이유 세 번째, 볼륨감이 아쉽습니다. 이 게임은 총 6스테이지에 5명의 보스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매판마다의 맵 구성과 배치가 바뀌긴 하지만 세세한 구성과 배치 순서가 바뀌는 거지, 하다 보면은 여기가 거기고 여기가 저기구나 하는 부분이 갈수록 눈에 띄긴 합니다. 아무리 한 개의 스테이지가 길다고 할지라도 결국 같은 던전 안에 방의 로테이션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총 6스테이지에 보스가 5명이 끝이라는 점은 중고가의 로그라이크 게임치고는 살짝 아쉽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기다가 총기류가 다양은 한데 많은 게 아니라서 살짝 반복적인 플레이가 보일 수밖에 없다는 점은 그 아쉬움을 한층 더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2022년 3월 패치로 신규 보스와 신규 서바이벌 모드, 신규 무기가 추가된 덕분에 이런 부분이 상당 부분 해소가 되었다고 하지만 PC 버전은 이러한 것들이 적용돼서 넘어왔다고 보면은 그래도 상당히 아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물가에 민감한 시기인 만큼 가격 대비 주어지는 게 살짝은 적다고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상황이라 보여지긴 하네요. 이외에도 커뮤니티를 살펴보면은 버그로 인한 진행 불가 문제가 있긴 하지만 제가 겪지는 못해서 일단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모드를 활성화하면은 생기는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걸 정말 여러 번 시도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안 됩니다. <laughs> 뭘 안 했는지 안 돼요, 그냥. 그래서 고민스러운 이유라고 하기에는 제가 설정을 안 만졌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추측을 해보자면은 잡히는 서버 내에 온라인을 하고자 하는 유저가 거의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 라는 추측을 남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간만에 고퀄리티로 나온 로그라이크 TPS 장르인지라 매우 귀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게임 자체는 정말 재미있고 자꾸 하고 싶게 만드는 묘한 중독성까지 지녔지만 하다보면은 지치거나 살짝 빠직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는 만큼 장단점을 잘 분별하셔서 좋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게임을 하기로 마음먹으셨다면 한층 더 좋은 구매, 즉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바로 그린맨 게이밍에서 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3년 3월 5일 기준으로 원작 58,800원에서 48,900원으로 17% 세일 판매 중에 있으므로 좋은 게임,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셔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만에 모니터에 코박죽할 만큼 집중하게 만들었던 게임 리터널. 원래 이런 장르 게임을 잘하는 유저가 아닌데 그래도 묘한 끈기, 아니 도끼가 있는 사람인지라 독하게 플레이하게 만들 만큼 재미와 몰입감이 가득하므로 여러분도 한번 다양하게 알아보시고 구매를 고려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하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게임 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